차가운 바람이 압록강을 넘어 고구려의 땅을 쓸었다. 나는 굳게 다문 입술을 더욱 악물었다. 연이은 수나라의 침략으로 백성들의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었다. 613년 그 오만한 수 양제는 또다시 대군을 이끌고 우리의 강토를 짓밟았다. 저들의 숫자는 마치 끝없이 밀려오는 파도와 같았다. 그때 수나라의 후방에서 들려온 양현감의 반란 소식은 한 줄기 빛과 같았다. 적의 내부 분열은 우리에게 숨 쉴 틈을 주었고 결국 그들은 스스로 물러나야 했다. 그러나 수양제의 야욕은 꺾이지 않았다. 이듬해 그는 다시 군사를 일으켰다. 이번에는 수군을 앞세워 비사성을 공격해왔다. 끈질긴 항전 끝에 비사성은 함락되었지만 그들의 기세는 거기까지였다. 평양성은 굳건했고 우리는 결코 물러서지 않았다. 지친 수나라군은 더 이상 나아가지 못했고 결국 곡사정을 돌려보내는 조건으로 물러갔다. 나는 그들의 형식적인 항복을 보며 씁쓸한 미소를 지었다. 저들은 우리의 강인함을 얕보았고 그 대가는 컸다. 연이은 전쟁으로 수나라는 이미 쇠락의 길을 걷고 있었다. 머지않아 그들의 제국은 모래성처럼 무너질 것이다. 우리는 끈질긴 저항으로 우리 땅을 지켜냈고 앞으로도 어떠한 침략에도 굴하지